자, 요약하며 읽기 단원은 좀 까다롭고 어렵기도 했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의 복습이 필요합니다. 그 부분 꼼꼼하게 복습해야 문제 푸는 데도 도움이 되니까요. 복습 반드시 하시고요. 그럼 우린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할게요.
아, 끝났다. 아이고. 아, YOU쌤 강의 들으니까 다 알 것 같은데 복습을 왜 하라고 하시지? 난 지니어스니까 복습 안 하고 강의로도 다 맞출 수 있어. 아유, 배고프다. 밥 먹으러 가야지. 아, 어제 강의 들은 거 문제집 좀 풀어야겠다. 어? 이게 뭐지? 어제 분명 들었는데. 아, 이건 또 뭐지? 어제 분명 YOU쌤이 말씀하셨는데.
그래서 복습이 꼭 필요하다고 한 거예요.
어, 뭐야?
복습을 하라고 했는데 왜 안 하시나요?
강의 종료, 강의 종료. 뭐야, YOU쌤 어디서 절 보고 계신가요?
그럼요. 저는 다 보고 있어요.
아! 왜 카메라 있어 여기?